어, 자, 오늘 수동 계곡에 우리 착한 벌꿀 전태구 촌장님이 좀 수고해 주고 계십니다. 아, 정말 바쁜 과정에서도 우리 천사님들이 어, 남양주 시인협회 시화전 준비차 꽃길 정비와 아, 또 어, 수동 계곡의 불도저가 파였던 이 지역에 어, 정말 올가을에 코스모스가 많이 피고 또 이 길이 잡초가 아닌 예, 코스모길의 돌다리를 건너갈 수 있도록 이렇게 꽃길을 예, 조성하고 있습니다. 아, 저 위쪽도 좀 부터 아래쪽까지 예, 쭉 아, 모종을 옮겨 심었습니다. 다행히 또 예, 세 시 이후에는 비가 온다고 하기 때문에 아마 이번 예, 모종들은 잘 살 것 같습니다. 예, 올 여름에는 너무나 비가 안 왔습니다. 아, 근데 이 가을 이제 곧 가을이죠. 아, 그리고 다가오면서 어, 비가 오습니다. 단지 이제 태풍만, 작년은 너무 태풍이 많이 왔습니다. 정말 꽃대들이 쓰러지고 많이 그랬는데, 이제 올해는 태풍이 와도 좀 어, 살짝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에, 자, 우리 다 지쳐가는 우리 곰돌이 촌장님입니다. 힘들어서 저 표정이 지금 힘들어도 땀 질질 흘리고, 어, 그랬어요. 어이구, 우리 곰돌이 촌장 얼굴 표정 좀 보세요. 얼마나 더울까? 이 표정 봐봐요, 여러분들. 우리 곰돌이 촌장님 세수를 하고 있죠.
땀이 세수를 하고 있습니다. 샤워를.
다, 다시가 아. 엄청 덥습니다. 벌꿀 농장에서도 이 정도 일을 안 하는데 찰리만 만나면 이렇게 일을 많이 이렇게 같이 하니까 그래도 기쁘게 합니다. 우리 김동현 대표님은 또 어, 조로 대신에 또 물통을 갖고서 지금, 아, 조로도 차에 있어요. 참 물통도 그게 더 멋있는 것 같은데.
물 안 줘도 된다니까.
아, 그래도 좀 주면 좋죠.
그러니까 땅이 땅이 벌써 이렇게
예, 예. 그래도 비가 와서 다행이죠. 자,
물가 쪽이랑 얘네들이 땡길 거야 아무튼.
네.
예, 얘네들이 땡겨서 물 먹겠지.
아, 정말 수동교 아래 돌다리 아름다운 꽃길이 조성되길 바라면서 아, 오늘 우리 천사님들과 함께 예, 꽃길을 가꾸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다 심었는데 어느 정도 심었고, 아, 우리 곰돌이 촌장님은 또 계곡에 세수하러 가는 것 같습니다. 음, 정말 잘 자라주길 바라면서, 어, 다행히 이쪽은 어, 어, 제초 작업하는 분들이 예, 밑에 쪽에 꽃도 있었는데 그건 잘랐지만은 예, 보여져 있는 꽃들은 자르질 않았습니다. 어, 이제 얘들이 아마 올해 꽃씨를 잘 뿌려서 어, 이곳이 코스모스 꽃길이 되길 바랍니다. 음, 네. 자, 이상 수동글에서 지구마을 가꾸기 포토테라피스트 찰리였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